자, 먼저 보시면은 지금 열한 시, 이제 뭐 아까 오십오 분 기준 대비해서 칠 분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시장은 영 점 오칠로 급격히 올려지는데 아이티의 역할도 적지 않아요. 에, 이제는 고점 대비해서 눌려진 폭이 십구 포인트로 좀 줄었어요. 그리고 일본이 지금 일 퍼센트대 강세 일 점 삼공까지, 그리고 호주가 일 퍼센트까지 돌렸습니다. 나스닥 선물도 이제는 플러스 영 점 이까지, 아시아가 다 강세를 띠니까 <clears throat> 시간의 흐름에서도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다시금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다시금 이렇게 올려드리고, 음, 지수에 대한 자신감 부분은 무난하게 가져가셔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런 맥락 좀 놓고 보시고, 그리고 전체적인 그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돌려질 때의 흐름에 다시금 좀 뭐 혹시라도 겁을 내시는 경우가 생기거나 하면 안 되겠죠. 어, 개장초에 원래 우리가 가지고 가던 주력 그대로 오, 편입을 했고 가지고 가고 있고, 음. 그리고 이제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에도 가지고 있고, 이십일선 돌파 공방인데 여기서 이제 에, 아이티 쪽 그리고 자동차 쪽의 낙폭 축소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케이비 쪽 신규 편입, 음, 기준 현금성을, 어, 놓고 봅니다. 어, 그렇게 해서 편입 기준 쪽을, 어, 설정을 해드려요. 개장 전에 이미 미국장의 흐름에서 금융주의 강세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과도하게 이제 미끄러진 상태에서의 흐름인데, 음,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에 일단 이십일선 공방 위쪽의 흐름에 없으신 분들, 있으신 분들은 뭐 그대로 유지 전략이죠. 현재로서는. 그렇게 하시고, 없으신 분들 기준에서는 편입, 음, 요 가격 기준에서는 십오 퍼센트까지 최대 폭의 기준. 마지막 문자 나간 게 이제, 이, 사만 이천 원, 사만 천팔백 원 기준이었어요. 신규 편입자 오늘 기준에서, 어, 십오 퍼센트 편입 가능하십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어, 오 퍼센트 등락 범위에서, 어, 이 차 십오 퍼센트, 어, 편입 삼십 퍼센트 확보.
목표는 좀 넓게 설정을 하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목표가 육만 원. 음. 일단은 미국의 이제 시중금리 쪽이 이제, 에, 경기가 살아나는 기준점의 흐름이니까, 아, 아무래도 금리의 강세 부분이 또 경기의, 에, 개선 부분이 금융주들의 변동성을 위로 잡아 끌어준 그런 모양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삼성전자 쪽에 오늘 오전 고점 팔만 사천 원을 당연히 넘겨야 되고요. 거래량은 많이 아쉽습니다. 금요일 장세고, 어, 좀 많이 아쉬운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 하이닉스도 오늘 고점 십이만 팔천 원 빨리 뛰어넘어서 십삼만 원 공방이 나와줘야죠. 어, 그리고 이제 삼성전기도 어제 이제 그 종가에 좀 땡겨놓은 부분, 그 부분을 좀 과하게 눌러놨는데 빨리 돌려야죠. 엘지전자 마찬가지. 음. 지금, 에, 엘지화학 부분이 오늘 고점이 이제 백사만 삼천 원인데 사상 최대치 고점 백오만 원 빨리 빨리 뚫어주기를, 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그 자동차 쪽의 기준이 되는데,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만도 뭐 다 낙폭 줄이고 있어요. 변동성들이 이제 이, 큰 상태이긴 하지만 하방 경직성이 굉장히 좀 뛰어난, 에, 그런 위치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아차의 범위도 일단은 뭐 신규 편입하신 분들 편입 기준 설정 범위, 예, 잡혀 있으시고요. 그리고 지금 금호, 어, 선생님께서 포트 비중을 올려주셨는데, 일단 현대차, 어, 삼성전자, 엘지이노텍, 한국전력 이렇게 있으십니다. 음, 비중 기준은 이제 조금 전에, 에, 올려주신 비중이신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어, 삼성전자가 삼십 퍼센트, 현대차가 육십 퍼센트, 기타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셨는데, 일단은, 음, 조금 전에 올려드린 것처럼 다음 주 중반 후반 정도의 현대차 부분의 비중을, 어, 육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좀 줄여주시고, 그리고, 어, 음, 삼성전자하고 이제 엘지이노텍의 기준이 있으신데, 삼성전자 기준 쪽의 흐름을 일단은 그 삼십 퍼센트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에, 삼성전기 부분의 에, 삼십 퍼센트, 음, 현대차에서 차익 실현이 되시면, 음, 삼성전기 쪽에 삼십 퍼센트 이렇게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엘지이노텍 일부 있으시고 한국전력 있으신데 한국전력 기준을, 음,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엘지화학 혹은 케이비금융 쪽으로, 일단은 엘지화학 쪽의 기준을 설정을 해드립니다. 케이비금융 쪽은 오늘 사 점 육사 퍼센트의 강세인데 일단은 당분간의 추세 추이 부분에 있어서는 케이비금융 현금성, 어, 기준에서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덟, 열한 시 공팔 분 기준에 이제 니케이 쪽에 일 점 삼 퍼센트대의 강세, 호주의 일 퍼센트 수준의 강세, 미국 쪽의 강세, 또 국내 증시도 다시 영 점 칠 퍼센트의 강세와 함께 오전 고점을 넘기려 이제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의 흐름이 이제 그 아무래도 아이티 쪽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쪽에 에, 오늘 고점 부분이 돌파되는 모습, 거기에 이제 시가총액 삼 위, 에, 엘지화학도, 음, 어, 일단은 강하게 고점을 오늘 뚫어주면서, 어, 시장 지수를 견인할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이 형성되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시장 상황이라는 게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에, 매번 이제 최근 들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에, 대세 상승장에서는 오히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의 수익이 월등히 좋다라고 그랬어요. 지금 같은 장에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자꾸 뇌동매매를 하게 돼요. 저쪽 종목이 좀 빨리 움직일 것 같은데 라는 생각. 그래서 이제 주력주의 그 업종 기준에서의 옮겨가는 것은 그것은 뭐 심사숙고해서 옮겨갈 수는 있습니다만, 같은 업종군 내에서 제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전기보다 엘지전자가 빠를 것 같아요. 이런 기준은 음, 굳이 예, 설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내동매매가 되죠. 제가 먼저 움직일 것 같아서 따라붙어 보면은 결국은 또 반대급부의 흐름도 연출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현대모비스가 가벼울 것 같아서 가면은 또 만도가 먼저 움직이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시총의 차이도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기준에서 내동매매를 하지 말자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기준은, 어, 일단은 퍼센테이지로 놓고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순식간에 십일월, 십이월, 시-, 어, 일월 이 삼 개월 만에 이천 포인트대에서 계속 놀던 지수가 삼천을 넘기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시각을 좀 바꾸셔야 되는데, 어, 삼천 넘겼어. 그에 맞는 전략의 기준을 잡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음, 그렇게 인식을 못하고, 그렇게 인식을 못하고, 어, 금액 기준으로 놓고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현재가의 기준, 퍼센테이지로 보셔야 되는데, 음, 기아차의 오만 원대의 기준과 십만 원의 기준은 또 다르잖아요, 퍼센테이지가. 근데 그 부분을, 어, 인식을 못하는 경우들이 사실상 많이 발생이 되죠. 그러니까 조금만 움직이면은 뭐, 어, 위로 올라갈 때는 행복해서 별로 느낌을 못 갖는데, 눌려지게 될 경우에는 조금만 밀려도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돼버리죠. 음, 그래서 투매를 하는 경우도 생기고 여러 가지. 결론적으로는 일단 어찌됐건 지금의 그런 기준은, 어, 긍정적으로 놓고 본다. 긍정적으로 보면서 차분하게만 대처하면 첫 번째, 글로벌 증시가 전체적으로 다 강하냐, 어? 대세 상승장이 맞냐. 두 번째, 에, 국내 증시의 디커플링 상황이 계속 개선이 될 수 있을 것이냐. 음? 그리고 이제 조그만 이슈 부분들, 윤정두 같은 경우 다 무시해버리잖아요. 뭐 무슨 뭐 공매도 얘기 나오고 뭐 엉망 소리 나올 때. 그리고 이제 게임스탑 같은 경우 완벽하게 해석을 잘해드리죠. 완벽하게 해석해드렸잖아요. 게임스탑 관련해서도. 그래서 그 뉴스 내용에 너무 휘둘리지 마십시오. 종목군들 말씀드릴 때도 매번 보여드리는 게 공시 보여드리잖아요. 공시. 아, 지금 생각날 때 얘기해야겠다. 그 저기 원고 다 수정되면은 그 완성본 주려고 하지 말고 오후장에라도 빨리빨리 올려주라고. 몇 번씩 얘기해도 오후장에 원고 줘요 그러면 안 주거든. 위에서 그 저 모니터링 하신 분들도 어? 그 수정된 거 음, 전체 해가지고 빨리 주시고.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음, 여러분들이 뉴스 내용에 민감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아주 단순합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에 애플카 끈 정신 나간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애플카를 기대를 해서 그 변동성을 보겠다. 그거는 어, 여러분들 말고 여러분들은 모르시니까 이제 그 기준을 들으시는 건데, 예, 그런 것을 재료라고 떠들어대는 사람들이 정신이 나간 사람들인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바닥에 말 그대로 진짜 어린애들, 어? 뭐 스무 살, 스물다섯 살 먹은 애들도 무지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선수로 쓰는 거죠. 그냥. 마케팅 선수로. 기아차의 컨센서스가 지금 계속 개선이 되고 있는데, 예? 내년 기준에 사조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 순이익을. 올해 기준에 삼조 팔천억. 작년에 대손 충당금을 잡아서 이제 좀 축소된 것으로 보여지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지금 사조 정도 수준인데 피이알이 열 배 수준뿐이 안 돼요. 물론 이제 자동차의 피이알이 열 배라는 것이 뭐 꼭 저평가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어려워요. 뭐 다섯 배 수준 이렇게도 내려가 있는 에, 경우도 있거든요. 예, 결론적으로 음, 여기 보시면 뭐 다섯 배 수준도 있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평가의 그 기준으로 보진 않지만 시장이 횡보 그리고 박스 그다음에 실적이 제한적인 범위에서의 흐름이라면 모를까, 시장이 강세 그리고 어, 실적이 상당히 긍정적인 실적으로 계속 연동이 되고 있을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전체적인 이 실적 평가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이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현재 기준에서는 일단은 어찌됐건 뭐가 어찌됐건 어 실적 기준에서의 그 종목 기준의 흐름들을 실적 기준에서의 흐름으로 좀 놓고 보는 게 옳다. 어? 뭐 이슈 불거진 내용으로 접근한다는 거, 그거는 진짜 그 바보들이 하는 행위인 거죠. 이슈 부분으로 대형주의 기준을 설정해서 들여다보시는 에, 그런 어, 패턴보다는요, 실적 어, 부분을 먼저 보시고, 이슈 부분으로 들여다보는 거는 어떤 기준이냐면 의약품 쪽의 바이오 그런 경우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 뭐 관련 테마, 그리고 어, 또 예전에 차화정 랠리 때 도네임으로 화학 종류 실적이 에, 사실상 크게 뒷받침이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움직임 가지고 왔던 그런 기준점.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여간에 에, 지금 시장의 기준 글로벌 시장 보시고, 그다음에 국내 증시의 펀더멘탈 보시고, 업종별로의 에, 어느 업종이 에, 가장 현재 기준에서 저평가 논의를 할 수 있는 기준이 될까, 이런 부분 보시고, 음? 그러면 뭐 크게 무리 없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아이티 쪽에 방금 자동차 말씀드렸는데 아이티 쪽의 실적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상상 초월하죠. 하이닉스 지금 칠억 이천팔백만 조 곱하기 십이만 칠천 원 해봐야 구십이조 뿐이 안 됩니다. 내년 영업이익 이천십팔 년도와 마찬가지로 이십 조 넘긴다고 보고 있죠. 영업이익 이십 조에 무슨 말도 안 되는. 예? 음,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아이티의 저평가 상태의 기준, 그 다음에 자동차 업종군의 이슈보다는 실적으로 놓고 봐야 되는 기준, 이런 부분들 다 어, 긍정적으로 해석하면서 대처하시는 쪽으로 말씀드립니다. 목소리가 많이 작다고 해, 해주셨는데 최대한 키워보도록 하고요. 어, 목이 또 잠겨 있어요. 지금 많이 잠겨 있죠. 어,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차분차분 음, 목소리도 키워가면서 대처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다시 이 영상 녹화 올려드릴게요.